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는 아니. 예, 안녕하십니까. 신하입니다. 갑작스럽게 절에 갔다 와가지고 생각나가지고 이번 영상을 승복 입고 바로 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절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형이랑 엄마랑 절에 갔다 왔는데 바로 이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바로 스탠드 준비 방에 돼 있으니까 저번 영상에 스탠드 준비했잖아요. 일이 말이 분잡은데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아직은 적응이 잘 안 되네요. 적응이 잘 안 돼요. 네, 형님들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 알람! 형님들 보시면 네, 해주시고, 제가 이번 영상에는 갑작스럽게 생각났어요. 예. 도면을 보면 현장에 보면 어떤 배관사들 뭐든 도면을 보면 이 그림에 밸브의 그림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쉽게 하면 모래시계처럼 나비처럼 이 그려져 있는 게 이 밸브 도면이 그려져 있는데 여기에서 다 변형된 거예요. 여기서 뭐 이거 뭐 짝대기 끄면 뭐 니들 밸브, 뭐 여기서 여기서 동그라미 치면 뭐 글러브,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뭐 strainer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뭐 여기서 여기에서 나비처럼 생기는 거, 모래시계 거꾸로 돼 있는 거, 이게 다 밸브 모양인데요. 쉽게 이번 영상에는 밸브에 대해 도면에 대한 밸브를 한번 첫 번째부터 이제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butterfly, 밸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버터는 이렇게 돼서 Butterfly, 버터, 이건 butterfly. 이 첫 번째. 그림을 작게 그려야 되겠네요. 여러 가지 그리려고 그러면, 제가 지구난방입니다. 지금 뭐 생각이 복잡해가지고 지구난방. 첫 번째는 게이트, 제일 쉬운 거. 이렇게 그림 돼 있죠. 여기서 게이트 밸브. 두 번째, 글러브 밸브. 여기에서 이렇게 그림 되어 있으면 중간에 동그라미 글러브, 그 밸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변형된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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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게 플러그 밸브. 그림이 잘 나오나요? 플러그 밸브 약자입니다. VV 밸브란 뜻이죠. 약자 밸브 VV 약자. 네 번째 영상까지 보이나요? 네 번째, 첫 번째, 세 번, 아니 손으로 좀 치워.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까지 짝짝짝짝 그려볼게요. 네 번째. 그 다음에 요즘 현장에서 알람 밸브도 쓰고 뭐 많이 쓰는데, 오수 펌프, 엊그저께도 오수 펌프를 놨고 배수 펌프도 하려고 하는데, 보면 체크 밸브가 거의 많이 들어갑니다. 체크 밸브, 체크 밸브, 체크 밸브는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크 밸브, 이게 밸브 체크 방향이 있어야 되죠. 체크가 돼야 되니까 밸브, 밸브 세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볼 밸브 현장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볼 밸브는 그냥 drain 쪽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Drain 쪽. 알람 옆에 보면 뭐 50, 50에서 이쪽에서 밑으로 해가지고 그 옆에 뭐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밑에 알람 밑에 15자 볼 밸브도 많이 달고, 그러니까 볼 밸브는 이렇게 해서 세모도 하고 동그라미도 하고 세모도 하고 이렇게 하면 볼같이 생겼잖아요. 볼 밸브, 볼 밸브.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생각이 잘 안 나요. 뭐뭐 있었죠? 뭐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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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중간에 needle 밸브, needle 밸브, needle 밸브. 이 많은 밸브가 있어요. 나중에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팩트 있게 쉽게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 하겠습니다. Needle 밸브 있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아까 그랬나요? Butt 밸브.
버터. 이게 일곱 번째 손가락 이렇게 이게 버터 밸브도 뭐. 그리고 생각이 잘 안 나요. 생각이 잠깐만. 우리는 바로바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이쪽에서 세모, 이쪽에 세모, 이쪽에 세모, 이렇게. 이건 이게 3A, 3W, 3, 3, 3, 3A, 3A 밸브. 이 방향이 세 가지 이어갈 수 있는 게 세 가지, 3A, 3A 밸브고, 밸브고, 여기서 세모를 한 개만 더 그려주면 아홉 번째, 4, 4, 4A, 4A 밸브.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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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세모, 뭐야, 4A, 4A. 제가 영상이 아직 그림이 잘, 또 이 형들이 이상하게 찍었다고 뭐라 그러는데, 좀 생각나는 게, 있고, 기본적인 거는 이걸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예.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첫 번째 게이트 밸브, 글러브, 플러그, 그 다음에 체크, 그 다음에 볼 밸브, needle 밸브, 버터 밸브, 그 다음 3A, 4A, 예. 3A 세 가지, 네 가지, 네 가지고 이 밸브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서툴어서 말을 잘 못하고 있는데요. 차츰차츰 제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사람들이 좀 더 쉬운 할 수 있게, 도면 현장에 들어가면 누구나 알 수 있게끔 현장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거, 예, 바로바로 영상 올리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